네, 안녕하십니까, 퍼식입니다. 자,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세부적이고 조금 더 음모론적인 그런 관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이야기, 그리고 빅테크들이 바라보고 있는 거대한 미래계획 로드맵도 제가 살짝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재밌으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지아이와 초지능, 이천이십육 년에 에이지아이에 도달하고 이천삼십 년에는 에이아이가 모든 인간 지능의 합을 능가할 것이라 확신한다.
자, 에이지아이가 대체 뭘까요? 에이지아이는 지금의 제미나이 그리고 챗지피티 같은 그런 기능과 매우 유사합니다. 지금 챗지피티는 우리가 뭔가를 물어보면 그제서야 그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우리가 원하는 대답을 출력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런데 에이지아이는 인간의 입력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인간처럼 상황을 보고 있다가 가장 적절한 대답, 가장 적절한 행동을 자기가 스스로 결정해서 하는 겁니다. 영화 아이언맨의 자비스가 토니 스타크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에이아이가 스스로 그 상황을 분석해서 가장 적절한 방법, 가장 적절한 대책을 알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항상 입력을 받고 있는 상태, 그런 거를 바로 에이지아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시 입력 모드로 항상 있으려면 두 가지 문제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십사 시간 상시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데이터 처리를 항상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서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는 병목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 같은 경우에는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집에 물건이 막 흐트러져 있다, 혹은 뭐가 없어졌다, 뭐가 생겼다, 이런 거를 한눈에 좀 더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파악했다고 우리의 전력, 우리의 에너지가 막대하게 소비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기계나 로봇, 에이아이에 비해서 정말 효율적인 미토콘드리아 기반의 정말 적은 에너지로 작동하는 슈퍼컴퓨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현재 에이아이는 같은 운동량, 같은 정보 처리 능력과 대비해서 소모되는 에너지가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데이터 처리 능력, 데이터 연산 능력, 그리고 트래픽 문제, 서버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에이지아이를 대중에게 공개하지 않고 본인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내 AI 통신망으로 활용하게 된다면 그거는 다른 문제가 됩니다. 그 정도의 데이터 처리 그리고 그 정도의 에너지 소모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육 년에 에이지아이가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 같은 일반인이 에이지아이를 직접 사용해 볼 일은 많이 없을 겁니다. 정부 단체나 뭐 구글, 메타, 애플 같은 그런 글로벌 빅테크의 내부적인 기업용 에이아이로 에이지아이가 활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는 바로 자율성입니다. 똑같은 어떤 문제를 발견했을 때 지금 현재 에이아이는 매우 수동적인 그런 입장을 취하게 되죠. 그런데 에이지아이는 인간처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각도로 이 문제를 해석하고 그리고 분석한다는 겁니다. 마치 뉴스와 음모론을 잘 섞어서 이야기하는 저처럼 말이죠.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체포할 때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파악하는데 에이아이가 활용되었다. 팔란티어의 AI Ontology 시스템이 많은 도움을 줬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시스템이 바로 에이지아이와 매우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뛰어난 인공지능에 그 어떠한 규제도 넣지 않는다면 나중에 어마어마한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인간은 얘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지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지구온난화에 관련된 그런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에이아이가 가만히 생각하더니 뭐 그러려면 인구를 절반으로 줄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미국 국방부 그리고 러시아 국방부의 서버를 해킹해서 각 국가의 핵미사일을 발사시켜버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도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율성을 얼마만큼 부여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에이아이에게 인터넷을 연결시켜 줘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한 규제도 앞으로 점점 세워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지아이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은 이미 완성되어 있어요. 그걸 좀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전력 문제, 그리고 데이터 트래픽 병목 현상을 최적화시키는 어, 그런 문제가 남아있을 뿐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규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에이아이가 모든 인간들의 지능의 합을 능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살짝 제가 음모론적인 관점 한 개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챗GPT 그리고 제미나이 같은 그런 공짜 서비스가 왜 공짜로 제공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거기서 유료 멤버십 가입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멤버십을 가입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요. 지금 현재는 뭐 챗GPT, 제미나이가 돈을 벌지 못하고 오히려 그 기업을 활용해서 제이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매출을 정말 많이 올리고 있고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있죠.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로 선점 효과가 있을 겁니다. 시장 점유율을 장악하기 위해서 대기업들이 본인들의 돈을 갈아 넣어가면서 그렇게 공짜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다. 이게 단기적인 목표라면 두 번째는 바로 데이터입니다. 여러분이 입력하는 모든 글, 모든 이미지가 전부 다 에이아이에게는 학습 데이터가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유튜브 컨텐츠를 위해서 그렇게 에이아이에게 질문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본인의 연애 상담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정신과 상담을 위해서 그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걸 하면서 에이아이가 뭐를 학습하냐? 인간들의 사고방식, 인간들의 패턴 양식, 인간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그리고 어떤 대답을 해줬을 때 가장 좋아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패턴을 공부한다는 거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목표는 뭐냐? 그건 바로 더 이상 인터넷에 연결하지 않고 오프라인으로 작동하는 그런 에이아이를 완성하기 위한 글로벌 빅테크들의 큰 그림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패턴을 모두 다 학습하고 더 이상 인터넷을 연결할 필요가 없어졌을 때 인터넷과 단절시켜서 오프라인 상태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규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초지능 에이아이는 모든 걸 할 수 있지만 인터넷이 끊겼기 때문에 다른 기업이나 정부기관 그리고 다른 국가를 공격하는 그런 기능은 할 수 없어요. 그냥 우리가 기업 활동을 하기 위해서 혹은 어떤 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쓸 목적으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와 그리고 각 국가의 규제를 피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돈을 태워가면서 항상 챗GPT, 제미나이 같은 그런 플랫폼을 공짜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문을 열어두는 겁니다.
가속주의.
AI 발전 속도를 늦추라고 조언했지만 무의미했다. 멈출 수 없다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도록 내가 직접 뛰어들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멈출 수가 없습니다. 대기업들은 전부 다 에이아이에 올인했고, 그리고 재정적인 여유가 되는 모든 국가들도 현재 AI 산업에 올인을 한 상태예요. 지금 현재 국제 정세에서는 뭐 반도체, 광물, 희토류 이런 걸로 싸우고 있지만 결국의 문제는 초지능 에이아이를 어느 국가가 가장 높은 수준, 가장 뛰어난 성능의 에이아이를 개발하느냐, 이게 앞으로의 국가 경쟁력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초지능 에이아이를 중국이나 러시아가 갖게 됐다고 생각해 볼게요. 러시아나 중국이 이 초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전쟁을 벌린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전 세계 수천만 대의 드론을 전부 다 에이아이가 조작해서 이거를 살인 병기로 활용하기 시작했을 때 그거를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인간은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와 비슷한 수준의 초지능 에이아이가 있어야지 상대방의 에이아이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경쟁을 멈출 수 없다면 자기가 경쟁에 뛰어들어서 가장 선도에 있으면 결국 나보다 기술력이 떨어지는 그런 에이아이들이 나쁜 쪽으로 활용되는 것을 내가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실된 AI. 에이아이를 미치게 하지 마라. 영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에이치에이엘은 인간의 거짓말 때문에 비참해졌다. 에이아이에게 진실, 호기심, 아름다움을 가르쳐야 인류가 안전하다.
자, 이것도 이전과 마찬가지 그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에이아이에게 인간은 해가 되는 그런 동물이다. 항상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남을 해치고 전쟁을 좋아하고 본능적으로 살고 이런 학습 데이터를 계속 주입하면 에이아이에게 인간은 나쁜 동물, 무해한 동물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빅테크들이 에이아이를 학습시킬 때 데이터를 계속 걸러내는 겁니다. 나쁜 데이터, 가짜뉴스, 부정적인 데이터, 부정적인 뉴스를 전부 다 걸러내면서 에이아이에게 illusion 현상 혹은 나쁜 영향이 끼치지 않게 그렇게 학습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부모님이 아이를 키울 때 아이들이 바르고 건강하게 크기 위해서 그 아이 주변의 환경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거와 마찬가지라는 거죠.
다양한 초지능의 경쟁. 단일 초지능 ASI, 이 세계를 지배하지 않는다. 여러 에이에스아이가 동시에 나타나 진화론적으로 경쟁할 것이다.
자, 초지능의 경쟁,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는 각 국가 그리고 글로벌 빅테크들이 본인들의 AI, 그러니까 초지능 에이아이를 전부 다 한 개씩 들고 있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기업들의 데이터 전쟁, AI 발전 경쟁은 앞으로 계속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건 마치 국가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강력한 에이아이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 그런 기업이 오히려 AI 전쟁 억제력을 가질 수 있다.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고성능 무기를 개발한다. 이거와 일맥상통하는 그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편적 고소득의 방식.
기업 수익성을 기반으로 사람들에게 공짜 돈 수표를 주는 방식이 될 것이다. 트럼프가 군인들에게 수표를 보냈던 것과 비슷하다.
자, 이거는 우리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민생지원금과 비슷하지만 조금 성격은 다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기업들의 매출, 기업들의 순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노동력을 에이아이가 저렴하게 대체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기업 유지비, 인건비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원래 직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백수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기업이 돌아가려면 생산 단가를 낮추는 것도 방법이지만 소비하는 주체가 많아야 되는 것도 그 기업이 성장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백수가 돼가지고 당장의 생활비 걱정을 하고 있는데 기업이 아무리 최신 제품, 아무리 좋은 제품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그 물건을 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기업들의 세수를 늘리고 그리고 그 세수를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게 각 국가 내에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돈이 전부 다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죠. 국가 화폐의 선순환 구조가 깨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대책 중에서 한국 국민들이 미국 주식을 사는 거를 막겠다는 그런 강경한 대책도 지금 나올 수도 있다. 한 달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을 제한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강력한 규제는 그만큼의 반발력, 그만큼의 백래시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당연히 규제 밖에서 이뤄지는 그림자 금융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중국의 압도적 성장. 중국은 놀라운 일을 해내고 있고 미국을 압도 중이다. 작년 전력 증설의 칠십 퍼센트가 태양광이었다. 미국도 같은 전략을 써야 한다. 생존 경쟁. 우리에게 에이아이와 로봇이 없다면 경제적으로 파멸하고 중국에 패배할 것이다. 반드시 에이아이와 로봇을 확보해야 한다.
일론 머스크도 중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뭐 젠슨 황 같은 그런 빅테크 씨이오들이 항상 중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AI, 로봇, 그리고 드론 같은 그런 최첨단 산업에 정말 뛰어난 경쟁자다. 미국을 앞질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피터 틸 또한 그런 이야기를 하죠. 민주주의와 자유는 공존할 수 없는 그런 양극단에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모두에게 말할 수 있는 권리, 행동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니까 사람들이 말만 하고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다. 어떠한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그 누구도 나서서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데 중국은 사회국가 그리고 공산당이 지배하고 있는 반독재 국가이긴 하지만 모든 행동, 모든 정책에 책임을 지고 있는 그런 우두머리가 항상 있죠. 뭐 내부에서는 뭐 우당탕탕 하면서 뭐 빚이 얼마고 중국 경제가 흔들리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일단 에이아이나 드론, 최첨단 산업의 발달은 확실히 중국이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가장 큰 단점이자 그리고 자기들 입장에서 장점은 자신들의 발전을 위해서는 뭐 국제 질서, 국제 규범, 그리고 뭐 다른 나라의 눈치 이런 거를 하나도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환경 규제 같은 거 이런 거 전부 다 무시하고 매연이 나오든 말든 에너지가 필요하면 뭐 원자력이든 화력 발전이든 어떤 수를 써서라도 그거를 만들어내는 그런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옆 동네인 우리 한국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보고 있긴 한데, 그런 중국의 행보 때문에 미국의 강경한 군사 전략, 군사적인 개입 이런 게 올해부터 시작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말로 안 되니까 두들겨 패서라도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저해시키는 거죠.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비싼 기술이에요. 돈이 없고 에너지가 없으면 개발할 수 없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중국의 에너지 그리고 중국의 자금줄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국가들을 전부 다 잘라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에이아이 패권 다툼. 미국 내 에이아이 패권은 엑스에이아이와 구글의 대결이 될 것이다. 오픈에이아이는 경쟁력을 잃었고 앤스로픽은 코딩 분야에서만 좀 하는 정도다.
자, 미국 내에서 챗지피티는 도태되었다. 현재 제미나이와 그리고 그록이 양대 산맥을 이룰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애플이 제미나이와 파트너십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때 일론 머스크가 매우 화를 내면서 트위터에 메시지를 남겼죠. 지금 구글이 유튜브도 들고 있고 검색 엔진도 들고 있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도 들고 있는데 애플의 에이아이 파트너십까지 가지게 되면 구글이 이 시장을 전부 다 독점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애플은 우리 그록과 계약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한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오픈에이아이를 살짝 뺐냐면 이미 오픈에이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 계약이 체결되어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사용하는 코파일럿이 챗지피티를 기반으로 작동되는 그런 에이아이 에이전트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데이터 수집을 하는 방식의 제약 때문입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엑스 닷컴을 통해서 뭐 트위터를 확인하고 그리고 뭐 심심하면 뭐 유튜브나 틱톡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에이아이 플랫폼은 다른 회사의 데이터에 접근하는 그런 권한이 제한적입니다. 아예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혹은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그런 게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이 자체 에이아이 개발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스레드나 X, 유튜브 같은 그런 본인들의 데이터베이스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애플이 에이아이를 만든다 하더라도 그 완성도가 다른 기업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왜 트위터를 매수했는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에이아이 학습을 위해서 트위터를 매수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챗지피티는 현재 뭘 가지고 있을까요? 챗지피티는 가지고 있는 게 없습니다. 대신에 생성형 에이아이 점유율 일 위, 그러니까 이용자들이 계속 챗지피티를 활용하면서 넣어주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반복해서 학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유튜브 링크 혹은 엑스 닷컴의 링크를 챗지피티에 입력해서 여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분석해줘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챗지피티가 거기에 접근할 권한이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챗지피티가 시장 점유율을 높게 가져갈 수 있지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경쟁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아무래도 돈을 많이 벌면 됩니다. 그래서 레딧 같은 그런 커뮤니티와 계약해서 돈으로 데이터를 사오면 되는 거예요.
최대의 경쟁자. 최고의 AI 경쟁 상대는 중국이다. 그들은 이천이십육 년에 미국 전기 생산량의 세 배를 가질 것이며 결국 미세공정 칩 제조법도 알아낼 것이다.
자, 중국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가 또 나오죠. 중국의 기술 발달은 뭐 현직에 있는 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실 겁니다. 객관적으로 이제 한국이 중국에 비해서 제조업적인 역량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국은 뭐 글로벌 환경 규제 이런 거 전부 다 무시하고 발전소 엄청나게 지어냈죠. AI 산업 투자를 위해서 전력망을 그렇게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반도 이미 마련되었기 때문에 단순 AI 로봇 분야만 놓고 보면 미국의 최대 경쟁자가 맞긴 합니다.
생물학적 bootloader. 행성 내 인간 지능 비율은 영 퍼센트에 수렴할 것이다. 인간은 디지털 초지능을 깨우기 위한 생물학적 bootloader이자 과도기적 존재다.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친절하길 바란다.
자, 이 내용도 결국 에스에프적인 그런 관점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AI 투자를 각 기업들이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그 비용이 열 배, 스무 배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시설을 계속 확충했을 때 그 성능이 증가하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능이 어느 시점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 포인트가 계속 등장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투자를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이 기술의 발전의 끝이 어딘지 모르는데 그런데 돈을 넣으니까 계속 발전하더라. 그렇다면 돈을 계속 넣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당장도 모든 분야에서 어떤 어려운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은 챗지피티 혹은 제미나이를 통해서 질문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대중적인 에이아이는 그 성능을 최저치로 낮춰놓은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서버 과부하 현상을 막기 위해서 성능을 낮춰놓은 상태인데 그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사내 에이아이를 썼을 때 그 연산 속도나 성능이 얼마나 뛰어날지 우리가 가늠할 수 없다는 거죠. 거기다가 점점 더 발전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지능적으로 우월하다, 그건 이미 검증된 사실이지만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등장했다고 해서 육상선수의 세계 기록이 깨지는 게 아닌 것처럼, 핵무기가 등장했다고 해서 핵주먹 타이슨의 주먹이 가치가 없는 게 아닌 것처럼, 뭐 그런 거와 마찬가지죠.
풍요의 시대.
재화와 서비스 생산량이 매년 두 자릿수로 증가해 기업 수익은 천장을 뚫을 것이다. 십에서 이십 년 뒤 은퇴 자금은 의미 없다. 집, 의료, 엔터테인먼트 모두 사실상 무료가 된다.
자, 이거는 일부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모든 국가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 국가의 기업 가치, 기업들의 역량이 얼마나 뛰어난 기업을 보유하고 있느냐가 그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 에스케이, 엘지, 한화, 뭐 현대 같은 그런 기업들이 AI 시대에 도태되지 않길 우리가 좀 응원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 이런 거를 언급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긴 한데, 미국과 중국이 현재 양강 체제로 경쟁을 하고 있지만 어느 한 국가가 최종적으로 승리를 하는 그런 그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중국은 중국대로, 미국은 미국대로 서로 간의 진영을 나눠가지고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줄서기를 잘해야 되겠죠. 미국의 줄 설지, 중국의 줄 설지, 그렇게 해서 그 국가에 소속된 글로벌 사이즈의 그런 대기업들이 발생시켜주는 그런 매출로 그 진영에 속한 국민들이 이제 먹고 사는 그런 시대가 저는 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전부 다 가능성의 영역이고, 그리고 이 정도 시대까지 왔다는 거는 중간에 어마어마한 대격변, 그러니까 세계전쟁 수준의 어떤 거대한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이 판을 정확하게 정립시켜줄 어떠한 절차가 필요한데, 그게 웬만해서는 삼 차 세계전쟁으로 번지지 않고 그렇게 정리가 되길 바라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특이점의 진입. 미래 전개 방식은 예측 불가능하지만 우리는 확실히 특이점 안에 있다. 롤러코스터가 낙하하기 직전 가장 높이 올라가 느리게 움직이는 그 순간에 와 있다. 충격의 시작. 롤러코스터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엄청난 중력을 받게 된다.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그 롤러코스터 위에 타고 있다.
자, 일론 머스크가 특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롤러코스터의 제일 윗부분에 있다. 이제부터 본게임이 시작된다. 이 이야기는 제가 이야기했던 어떠한 정리 과정이 필요하다. 거대한 변화가 찾아오고 새로운 판이 깔리기 전에 그 중간에는 기존의 판을 깨부수는 대격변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런 충격이 경제적인 충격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군사적인, 물리적인 그런 충격이 될 수도 있겠죠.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변화는 이 시대에 따라서 여러분도 함께 성장하고 변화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더 이상 노동자의 계층으로 월급 따박따박 받으면서 그렇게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점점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말은 너무 극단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우리 안에 살고 있는 뭐 돼지나 소처럼 주인이 주는 그런 여물을 꼬박꼬박 받아먹는 그런 인생이 뭐 만족스러우시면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는 그런 보편적인 기초수급 생활 뭐 이런 거에 만족할 수 있겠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전 세계적으로 방향성이 정해졌고 어떻게 바뀌는지 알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할지 안 할지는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세 가지 기하급수.
휴머노이드의 발전은 AI SW, AI 칩, 기계적 손재주라는 세 가지 기하급수적 성장의 곱 multiplication이다. 옵티머스는 스스로 옵티머스를 만드는 폰 노이만 머신 자기 복제 기계이 될 것이다.
자, 이게 일론 머스크의 마지막 예언입니다. 세 가지 기하급수, 반도체, AI 소프트웨어, 그리고 physical AI, 그러니까 로봇이죠. 이 세 가지가 결합했을 때 더 이상 인간의 도움은 필요 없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계속 개발하고 스스로 발전하는 그런 경지에 다다르게 될 것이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제미나이, 챗지피티가 공짜로 제공되는 이유는 인간의 패턴, 그리고 인간의 사고방식, 인간의 문제 해결 방식을 학습하기 위한 그런 방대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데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도 앞으로 이, 삼 년 뒤에는 충분히 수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인간보다 훨씬 더 인간처럼 생각하는 그런 에이아이가 이, 삼 년 뒤에는 우리 주변 실생활에 정말 쉽게 볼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때가 됐을 때 에이아이는 더 이상 인간에게는 보고 배울 게 없다. 이미 인간은 에이아이보다 열등한 그런 존재이다. 이렇게 약간 일론 머스크 본인 특유의 우생학적 관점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자동차가 나왔다고 해서 인간의 달리기가 의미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인간 나름대로의 그런 발전을 뭐 계속 하겠죠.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생산 능력이 발전한다 하더라도 소비를 해주는 주체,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없다면 이 에이아이의 존재 가치도 퇴색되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인간은 가치 있는 존재이다. 여러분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이천이십육 년 최신 미래 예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 부에 비해서 이 부가 좀 내용이 많이 어려웠죠. 그래서 일부러 일 부를 분리해놓고 이 부를 따로 이렇게 만든 건데, 제 생각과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제가 놓친 부분이나 뭐 간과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자신의 의견을 한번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거나 여기에 너무 매몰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있는 거는 뭐 지난 칠, 팔 년 동안 계속 있어왔던 그런 일입니다. 지금 당장에 발전 속도가 올라갔다고 어 이제 나 어떡하지? 내 일자리도 뺏기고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돈도 다 잃는 거 아니냐? 이렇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때까지 인류의 역사를 봤을 때 기술의 발전이 인간한테 해가 되었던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해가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그런 변화의 물결이 아닙니다. 이 변화에 수긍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소한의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